복음에서 우리는 한 왕실 관리의 아들이 치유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첫, 기, 첫 기적을 일으키신 갈릴레아 카나 지방에서 두 번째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예수님께 한 사람이 다가오죠. 그, 그는 예수님께 가파르나움에서 죽어가는 자기 아들을 치유해달라고 합니다. 죽어가는 자식을 보는 아비로서 그 간절함과 그 애절함은 눈에 선합니다. 복음에서는 그가 왕실 관리라고 전합니다. 아마도 그 당시 갈릴레아의 통치자였던 헤로데 안티파스를 위해서 일했던 이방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아마 들었을 것이에요. 적어도 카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기적에 대해서 들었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가 일하고 있었던 그 마을에서 일어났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 그는 예수님께서 자, 자신의 죽어가는 아들도 어, 살리실 수 있을 거라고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왕실 관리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더 깊은 마음으로 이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정말로 내가 네 아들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느냐? 아니면 내가 먼저 어, 너 앞에서 어떤 표징을 보여줘야 하느냐? 그러자 왕실 관리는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합니다. 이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서 자기 아들을 치유해 주실 수 있다는 증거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 왕실 관리의 믿음은 조금 더 깊어집니다. 그러고서 예수님께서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왕실 관리는 좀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죽어가는 아이한테 가서 손을 얹고 치유해 주시지 않을까라고 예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접근 방식을, 방식은 달랐습니다. 주님께서는 사실상 어, 너의 아들은 이미 치유되었다. 나를 믿고 그냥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이런 기대를 벗어난 예수님의 말씀에 이 관리는 믿음으로 또 응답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 말씀을 믿고 아들을 보러 갑니다. 여기서 그의 믿음이 조금 더 깊어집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그 종들이 나와 아드님은 살아났습니다 하고 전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네 아들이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신 그 순간부터 아들이 회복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복음은 그와 그, 어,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고 전합니다. 여기서 또 한 번 이 왕실 관리의 믿음이 한 번 더 깊어지게 됩니다.
이 치유 이야기에서 보면은 왕실 관리의 믿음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가 조금씩 더 큰 믿음으로 갈 수 있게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 이끌림에 용기를 가지고 한 발짝씩 더 안으로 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아멘.